음악이 없는 삶, 밋밋하다 못해 무의미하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신은 죽었다라는 말로 유명한 독일 철학자 니체조차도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됐다고 말했는데요. 그만큼 삶에 있어 음악은 중요한 요소로 간주되곤 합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바이러스처럼 음악에도 전염성이 있다고 합니다. 최근 영국 왕립학회 논문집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음악이 발매된 이후 다운로드되는 패턴이 마치 전염병이 확산돼가는 흐름과 유사하다고 하는데, 심지어 이 연구 결과만 보면 음악은 바이러스보다 더 전염성이 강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전자기기를 주로 사용하는 음악의 한 장르인 일렉트로니카 음악은 홍역과 비교해서 190배나 확산이 빨랐다고 합니다. 멜로디보다는 비트 중심으로 일정한 패턴 가운데 미묘하게 변화해가며 반복되는 것이 이 일렉트로니카 음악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처럼 특별한 것은 별로 없지만 비록 반복되는 일상일지라도 우리네 삶의 모습을 통해 감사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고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 축복송 God Bless You로 시작합니다.
God bless you. 주님의 크신 은혜가 당신의 영혼 속에 가득 흘러 넘치기를.
God bless you. 주님의 크신 은혜가 당신의 영혼 속에 가득 흘러 넘치기를
당신의 온 몸과 마음 행하는 모든 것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며 보호해 주시고 참 기쁨이 언제나 넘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e with you. 주님의 함께 하심이 당신의 모든 삶에 가득 흘러넘치기를.
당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든지 어느 곳에 있더라도 언제나 우리 주님이 늘 함께 임하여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God be with you.
God be with you. God be with you. God be with you.
God bless you. God bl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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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Oh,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송 God Bless You 였습니다. 매일 시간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는 전 세계 선교지에서 보내주신 선교지 소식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해드릴 선교 편지는 코로나 방역 지침에 따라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성도들을 심방하고 마을 전도에 힘쓰고 있다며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캄보디아 박승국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주중에 코로나로 인해 주일 예배를 참석하지 못하는 성도들과 마을 전도를 위해 심방을 나갑니다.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날마다 복음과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아들과 딸과 화상으로 가족 모임을 갖습니다. 모임 후 마지막으로 서로의 기도의 제목을 나눕니다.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 캄보디아 현지인 목회자 가정들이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기에 현지인 목회자 가정 지원을 위해 기도 제목을 냈는데 딸 은진이가 6개월 아르바이트 비용을 현지인 목회자 가정 지원 헌금으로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현지인 목회자 가정에 조그만한 단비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였습니다. 이분들이 계심으로 캄보디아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저희에게도 큰 도전과 코로나 시대의 선교의 기초가 됩니다. 한 달 동안 성경 쓰기에 동참한 성도들이 더욱 믿음의 견고함을 주시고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증거되며 하나님의 뜻이 캄보디아 땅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내게 베풀 힘이 있다면 나누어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매주 금요일에는 이웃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합니다. 육신의 양식 또한 중요합니다. 영의 양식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이들을 섬기며 이들의 삶이 그리고 그 가족이 더 나아가 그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제1차 건축의 미비된 부분과 교회 간판, 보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층과 1층에 필요한 물품, 칠판, 책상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가 새는 기존 건물의 지붕과 창문 사이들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우기철이라 지방교회인 프렉다조아 교회의 앞마당과 도로와 인접한 곳이 모두 물에 잠겼습니다. 교회 앞 잡초를 뽑으면 길이 너무 미끄러워져 임시로 자라두게 하였지만 하루속히 교회 앞마당의 지대를 높이고 옆 지대와 높이를 맞추어 물이 잠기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온 교회 성도들의 영적 성장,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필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쩔로교회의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선교의 중심센터 역할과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솔로몬 학교, 학교의 부지와 부족한 학교 교실 마련을 위해 솔로몬 학교 통학용 9인승 차량 구입을 위해 박승국, 최강순 선교사, 코로나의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돌파 선교 사명을 감당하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아들 성민, 딸 은진, 학업의 지혜와 영적 충만, 육적인 건강함을 위하여.
캄보디아에서 박승국 선교사님이 보내주신 선교 편지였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서태평양의 작은 섬들 가운데 미국령에 속한 마이크로네시아 괌에서 보내온 내용입니다. 종종 미국 본토에서는 인종차별과 증오범죄 소식들이 들리곤 하는데 섬 사람들끼리도 혐오와 적대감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마이크로네시아 괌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네나님, 이것은 축섬의 말로서 좋은 하루가 되세요라는 뜻입니다. 애니타 호프 쉘더는 하와이에서 11비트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애니타는 마이크로네시아의 사이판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아에는 괌, 사이판, 팔라우, 얍, 축, 폼페이, 코스레, 마샬 아일랜드가 속해 있습니다. 애니타는 미국 동부에서 대학교를 다녔고 현재 하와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애니타의 부모님들은 하와이에서 만나서 결혼했고 이곳에 많은 친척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하와이를 마치 고향처럼 생각하고 있고 하와이 음악과 음식들을 매우 좋아합니다.
2011년에 애니타가 하와이 호놀룰루에 도착한 후에 이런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때 애니타는 비영리 단체를 위하여 이민 공동체를 연구하는 학생이었습니다. 마샬 영사관에서 열리는 모임에 갔는데 그곳 담벼락에 이런 글이 쓰여 있었습니다. F Micronesian, Kill all Micronesian. 개 XX 마이크로네시안들, 마이크로네시안들을 죽여라. 이것은 무례하고 버릇없는 모습이었습니다. 호놀룰루에서 살고 있는 일부 사람들의 추하고 혐오스러운 인종차별의 한 측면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애니타의 아버지는 독일계 차모로이고 어머니는 얍섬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관계로 애니타는 백인 같은 흰 피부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백인처럼 보였기 때문에 애니타는 하와이에서 인종차별을 받지 않았습니다. 어떤 하와이안은 애니타 앞에서 왜 마이크로네시안들이 여기에 와서 사는가 라고 하면서 마이크로네시안들을 욕했습니다. 애니타가 참다 못하여 나도 마이크로네시안이다 라고 따지면 그들은 당황하며 너는 아니다라고 변명하였습니다. 어떤 남자들은 너는 너무 예쁘기 때문에 마이크로네시안이 될 수 없다라고 칭찬 아닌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하와이언 온겔 언겔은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안들은 바퀴벌레이다. 그는 트위터에서 마이크로네시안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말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욕설들이 트위터에 얼마나 많은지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인종차별주의자들이 트위터를 통하여 마이크로네시안들을 욕하는 글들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와이언 카오이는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안들은 토끼처럼 애들을 낳고 번식시킨다. 그들은 사회적인 체계나 질서가 없이 자기 멋대로 막 살아간다. 애니타가 카오이와 전화 통화를 하면서 느낀 것은 카오이가 마이크로네시안들에 대하여 긍휼의 마음, 동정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카오이는 애니타에게 자기가 본 것들을 강조했습니다. 공원에서 마이크로네시안 청년들이 짐승 같은 잔인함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것을 보았다. 내가 만난 공립학교의 선생들에 의하면 마이크로네시안 학생들은 게으르다고 했다. 내가 페이스북에 쓴 글들은 인종차별적인 글이 아니라 내가 보고 들은 그대로 쓴 것이다. 나에게 무엇이 잘못되는가? 애니타는 카오이에게 존경스러운 마이크로네시안을 만난 적이 있는가를 물었습니다. 카오이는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마이크로네시안들에 대한 자신의 적대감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와이인들은 강한 혐오와 적대감으로 마이크로네시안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괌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마이크로네시안들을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까요? 괌으로 이주한 마이크로네시아의 섬사람들은 현대 문명에 대하여 뒤처진 문화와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섬사람들과 우리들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두 가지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긍휼과 존중. 긍휼, 섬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존중, 섬사람들의 처지를 이해하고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긍휼과 존중으로 마이크로네시아를 대한다면 이곳 괌은 행복의 나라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나와 너, 우리들의 아버지께서 기쁘게 우리들을 바라보실 것입니다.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하와이에서 마이크로네시안들에 대한 혐오와 적대감이 사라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와이나 괌에서 서로서로 긍휼과 존중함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서태평양의 마이크로네시아 괌 현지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한국은 이미 추석이 지났지만 외국인들은 주로 다가오는 11월 셋째 주를 추수감사절로 지키는데요. 여기 남아공 선교지에선 지난 추석이라고 특별할 것은 없지만 변함없이 현지인들, 특히 남아공에 체류 중인 난민들에게 빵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남아공 현지에서 변동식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송편 맛있게 드셨어요? 추석이라고 남아공에서는 특별할 것도 없지만 한인교회에서 브라이하고 송편을 성도들과 함께 먹었답니다. 외국 사람들은 추수감사절을 11월 셋째 주에 하기에 조금 이른 감이 없진 않았지만 송편을 먹으니 명절 기분이 나더라고요. 탄자니아 난민 청년들에게 오늘 아침에 비가 오는 날씨이지만 닭과 밀리밀, 빵과 음료수와 옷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성경 읽기 소년 소녀들은 지난 1년 동안 신약 성경을 완독해서 처음부터 계속 참여한 6명은 영어 성경과 줄루 성경을 상품으로 받았답니다.
시자맘 엄마들을 3명씩 3그룹으로 나누어 사업비를 지급하였답니다. 병아리를 사서 키워 계란을 팔고 또 일부는 야채와 건강식품을 팔 계획이라고 하네요. 아울러 지인이 계획하고 있는 레스토랑이 속히 시작되어 취업의 문이 활짝 열리도록 시자마 엄마들은 물론 자녀들이 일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슬픈 일. 그동안 작은 식품점을 운영하며 빵과 음식을 기부한 캐리가 지난 27일 지병으로 하늘나라로 떠났답니다. 자녀인 셴텔이 장례 절차는 물론 사업을 잘 이어가기를 기도하고 있답니다. 기도 제목. 시자마 엄마들이 사업을 잘 운영하여 살림의 보탬이 되고 새 레스토랑이 열려 취업문이 열리도록. 2. 한국 방문하기에 앞서서 사역을 잘 마무리하도록 사역 인수인계, 코로나 테스트 등등. 3. 큰며느리와 손녀의 한국에서의 치과 치료와 수술 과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도록. 어저녁에 밥을 먹고 난 뒤에 아내에게 말을 건넸다. 선교사로 나오기 참 잘했지? 코로나로 많은 자영업자들이 직격탄을 맞았고 큰 회사에 다니던 우리 또래의 사람들도 거의 거리로 내몰리는 신세가 되어버린 줄을 아는 까닭에 아내와 해외여행도 본의 아니게 많이 다니게 되었고 자녀들도 우리 형편으로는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없었는데 정말이지 우린 그냥 순종하며 일상의 삶을 내려놓고 아프리카에 나온 것뿐이었는데 주님은 마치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기나 하셨던 것처럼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러다가 방심하니 언어 장벽부터 많은 문제들이 쓰나미처럼 한 차례 지나가고 나니 정책이란 놈도 슬며시 찾아들었다. 그러던 차에 지나온 발자국들 뒤돌아보는데 주님께서 안고 업고 다니신 자국들 선명하게 보인다. 정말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 아니할 수 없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오히려 줌 미팅은 늘어나고 있으며 영적 멘토가 필요하여 돌봄이 필요한 나이건만 멘토가 되어달라는 전도사님의 요청을 기꺼이 받아들여 멘티 같은 멘토가 되었다.
이제 새로운 사역을 펼치기보다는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거두는 그야말로 어부가 쳐놓았던 그물을 거두어 들이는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물망이 찢어지지 않도록 재물, 이성, 권력의 탐욕들을 주의하며 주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섬김의 달란트를 갖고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의 마지막 여정에 풍성한 결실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이라 칭찬 들을 수 있도록 말씀의 거울 앞에서 옷매무새를 바로잡아 본다. 오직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남아공에서 변동식 정금옥 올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변동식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최근 들어 백신 접종률이 높아짐에 따라 일부 국가에서는 with 코로나, 즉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는 방역체계로 전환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프랑스, 특히 젊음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대학 캠퍼스에도 이전과 같은 활기를 되찾은 듯 싶다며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아울러 캠퍼스 선교도 다시 시작되었다며 보내주신 선교 편지, 프랑스에서 김영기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프랑스 전역에 새 학년이 시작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비드-19로 영구 수면에 빠진 것 같았던 캠퍼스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마스크를 턱에 걸친 채 캠퍼스의 자유를 만끽합니다. 3, 3, 5 모여 진지하게 토론에 임하는 전형적인 프랑스 대학생들이 즐비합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을 프랑스 방식으로 소비하는 대학생들을 보면서 마스크 안에 감춰진 제 입가엔 미소를 감출 수 없습니다. 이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룰 자들이 충만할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활기는 있으나 주님 주신 영혼의 생기는 없으니 생명 되신 예수를 전하기 위한 감동이 내 몸을 감싸고 돕니다. 사람을 낚는 출항선의 기적소리가 고막을 두드립니다. 이곳은 3만의 대학생들이 꿈틀거리는 장조레스 대학교입니다. 아는 학생 0명, 모르는 학생 3만 명. 저희 가정이 이사한 곳은 장조레스 대학교와 아주 가깝습니다. 자전거로 10분만 가면 캠퍼스에 도착합니다. 자전거를 한켠에 세워놓고 고개를 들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사람입니다.
셀 수 없이 많은 학생들이 캠퍼스를 드나드는 장면은 참으로 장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9월 13일 그 인산인해의 길목에서 이 캠퍼스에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소망을 잠잠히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 생명부지의 캠퍼스가 기도하는 무리로 가득하고 말씀을 읽는 모습이 흔하며 학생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을 품고 세계 각 처소로 흩어지는 믿음의 실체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저들에게 나아가야 할까? 캠퍼스를 돌아보며 기도에 잠길 때에 문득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빛을 기록하는 것, 바로 사진입니다. 학생들에게 다가갈 때에 전도지를 든 것도 아니고 설문지를 든 것도 아닙니다. 고해상도 스마트폰 시대에 케케묵은 카메라 어깨에 들쳐매고 캠퍼스 정문 앞에서 개선장군과 같은 기세로 학생들의 눈빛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수줍은 말투로 그들에게 다가가 이렇게 묻습니다. Est-ce que je peux prendre ton portrait? 너를 찍어도 되겠니? 한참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기 원하는 대학생들에게 사진을 찍히는 것은 꽤나 즐거운 경험인가 봅니다. 열이면 아홉은 흔쾌히 사진 찍기를 허락해줍니다. 즐겁게 사진을 찍어줍니다. 또 시편 말씀 카드에 그들의 이름을 한국어로 적어주고 제 SNS 주소를 적어줍니다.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말을 걸고 이름을 알고 관계를 맺어가고 또 집에 초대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K컬처의 세계적인 부상은 이곳 툴루즈에서도 예외는 아니라 한국인, 한국 문화, 한국 음식은 그들과 교제하는 데 좋은 구실이 되어줍니다. 얼마 전 마르티니크에서 온 기욤이란 학생은 다다음 주에 저희 집에서 점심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말씀으로 교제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터줏대감처럼 한자리에서 꾸준히 학생들을 만나고 이름을 불러주고 사진을 찍어주며 선교의 물꼬를 트는 와중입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 주님의 나라를 향해 동행하며 동역할 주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고 사신 하나님의 역사가 이 캠퍼스와 도시에 가득 부어지기를 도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의 모습처럼 조금씩 활기를 되찾아가는 대학 캠퍼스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대학생들에게 말을 건네며 사진을 찍어주시는 선교사님의 모습이 더욱더 생생하게 그려지는 듯 싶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김영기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보내주신 다양한 선교지 소식들과 기도 제목들로 함께하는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는 인터넷 주소창에서 mission.cts.tv, mission.cts.tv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세계 선교보고라고 검색하시면 보다 생생한 선교지의 모습들을 사진이나 동영상들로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계 선교보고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환 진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